초등학교 때도 없고 중학교 가도 없고 고등학교 가도 없을 거거든요. 난중에 이런 말은 절대 없어요. 그러니까 구멍은 언제부터 메우기 시작해야 되냐고 질문을 하시면 내 아이가 고등과정을 하고 있어. 고등과정을 하면서는 고등과정이 들어갔다는 거는 어느 정도에 대한 산수에 대한 매칭률은 높다는 말이잖아요. 그러면은 그 속에서 이제 중학교 1학년, 2학년, 3학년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커버링을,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제일 제가 이렇게 상담하면서 놓치는 건 뭐냐면 초등학교 어머님들은, 초등학생 어머님들은 상담을 하면 지금 2학기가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앞을 보는 공부를 안 하고 자꾸 후퇴하는 학습을 하시거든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 아이가 지금 5학년이야. 그러면 5학년 2학기 거, 6학년 1학기 걸 해야 되는데 5학년 1학기 때 단원평가나 이런 걸 좀 못 친 거야. 그러면 엄마는 5학년 1학기 거를 복습시키려고 하시거든요. 여름 방학 때. 보통도 그 계획을 많이 세우셔. 근데 그 루틴을 중학교 때 똑같이 갖고 오셔야 되는데 중학교 가면 시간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중학교 때는 그 루틴을 또 안 따르는 거야. 왜냐면 그렇게 하면 늦다는 걸 그때서 이제야 알겠다가 되거든요. 초등학교 때는 꼼꼼하게 막 구멍 하나도 없이 막 내가 막 빼곡하게 다 메우겠다 요런 컨셉으로 막 4학년 1학기 때 이제 뭐 보니까 단원평가나 학교에 시험 치거나 뭐 학원에서 시험 쳤을 때 보니까 막 80점, 70점 막 이런 게 막 나왔어. 그러면 내가 이번 여름방학 때 5학년 1학기 걸 복습을 시켜야지, 이 생각 진짜 많이들 하시거든요. 그리고 대부분 또 그래 하고 계셔. 그런데 뭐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. 복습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솔직히 초등학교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. 그냥 앞으로 나가는 걸 하면 되는데 막상 제가 만약에 중학교 3학년 이렇게 컨설을 해, 중학교 3학년인데 그럼 어머님 진도가 어디까지 나가셨어요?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max로 나갈 만큼 보통들 나갔단 말이에요. 수학 2, 이게 미적 1 정도까지는 또 받는 아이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해서 이제 테스트 쳐보면 미적은 지금 배우고 있는 문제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 문제는 맞추는데 오히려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을 놓치고 있는 거지. 공통수학을. 근데 공통수학이 어렵다고. 그러니까 이게 누적지수라는 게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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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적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미분은 깎아내린다는 느낌이지만 적분은 쌓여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 쌓아 올라가는 걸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쌓아 올라가시면서 그러니까 이게 반응이 뭐냐면 초등학교 때는 그래서 5, 6학년쯤 돼서 컨설을 이렇게 해보면 내가 미친 것 같아요. 괜시리 저는 그러니까 진짜 어머님들 10명 중에 이게 선행이 막 안 되신 어머님들은 저는 구멍을 메우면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근데 어머님들 솔직히 제가 밤송이 항상 비유해 드리잖아요. 시간이 지나면은 밤송이는 깨지게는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톡톡 몇 번 두드려냐에 따라서 좀 일찍 깨지는 밤이 있고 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깨진 애들 있잖아요. 밤에도 보면. 근데 아직까지 초등학생은 파란색이잖아요. 뽀송뽀송하게 올라왔는 애들. 근데 그 파란색인 애들한테 내가 이게 다 익었는 갈색깔 밤을 원하는 거예요. 엄마들 입장에서는. 근데 초등학생이 솔직히 루트를 배우고 그 중학교 과정에서 나온 루트를 배우고 2차 방정식을 배운다 한들 그 구멍을 어떻게 다 메워 놓겠냐고. 걔들은 아직까지 그 밤송이만큼 시근이 들진 않았다고. 그러면 어머님들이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당근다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. 이 꼼꼼하게 이게 아니고, 그 꼼꼼하게는 고등 걸 하고 있을 적에는 약간의 이제 그 비율을 조금 더 높여주시는 게 필요로 하다고. 근데 그렇게 해서 막상 중학교 5, 6학년 됐잖아요. 그러면은 아, 내가 너무 앞에 구멍, 그러니까 계속 중학교 1학년 거만 진짜 장난하고 40번을 돌린다고. 왜냐면은 얘가 그거를 못 풀어서 모르는 게 아니고 아직까지 그 뭐라 해야 그런 시험에 대한 트레이닝이라든지 그게 좀 덜 된 거라고. 그러니까 물론 되는 애들이 있긴 하겠지. 그러니까 자꾸 되는 애들만 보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더 불안하겠지. 근데 그럴수록 우리는 조금 더 이 아이를 큰 사이즈로 키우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. 그렇게 하시지 않으면 중학교 가면은 또 놓치는 거야. 또 타이밍을 또 놓치는 거야. 그러면 중학교 때는 중학교 1학년, 중학교 1학년에서 2학년 넘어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머님들 아무도 복습 안 한다고. 앞에 선행 나가는 게 많아야 된다는 거 우리가 이미 이제 한번 학습을 했잖아. 초등학교 때 학습을 해놓으니까 중학교 가서는 아, 이거 아니더라. 어차피 구멍은 구멍을 지게 생기는 거지 구멍은 메우는 게 아니거다라는 걸 엄마도 학습을 한 거야. 그러면서 막 땡기고 있는데, 근데 어떻게 난 막 땡겨주고 싶은데 학교에서 자꾸 시험이라는 걸 치다 보니까 지금 벌써 솔직히 대부분 학원들에서는 요번에 그리고 아까 살짝 나왔던 윤달 끼고 이렇게 하고 지금 전부 다 9월 말에 내신이 다 스케줄이 잡혀져 있거든요. 10월 달에 노는 날이 너무 많으니까. 그래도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방학 끝나기도 전에 지금부터 내신 대비를 한다고. 그러니까 내신 대비를 한다는 건 시험 트레이닝을 시키는 건데 그거 하면서 막 선행 땡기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요. 그러면은 결국은 계속 계속 이제 홀딩하는 거지. 그런데 이제 어떻게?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지금은 내가 그래도 1년에 두 권의 책을 띄는 거라고. 1학년 1학기, 1학년 2학기 거. 근데 고등 가면은 7권의 책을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다 어떻게 띄냐고. 그러니까 얘가 수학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그 양에서 버겁기 때문에 포기를 하는 거라고요. 그러니까 진짜 저는 엄마가 포기하지 말라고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. 애들한테는 엄마가 우주란 말이에요. 아니다 아니다 하더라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밖에 없듯이 그 집에 엄마가 있다는 거잖아요. 아빠가 있고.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, 그러니까 어머님이 지치시는 거야. 초등학교 때 그만큼 매워가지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그만큼 안 나오고, 중학교 때는 따라간다고 따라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고등학교 것도 안 돼 있고 중학교는 중학교대로 안 돼 있고 총체적 난국을 중학교 때 경험을 하시는 거야. 그러니까 아이들만 사춘기를 겪는 게 아니고 아이 사춘기 겪을 때 엄마 갱년기 오고 아이 성적까지 안 따라 붙이니까 엄마도 서서히 내 아이에 대해서 아, 그럼 야는 공부 쪽이 아닌갑다 싶으면서 자꾸 자꾸 포기 아닌 포기들을 하시는 거야. 근데 그거를 내 아이가 읽어요.
그래서 내 아이도 그럼 엄마 입장에서는 지가 지 밥그릇 챙겨갖고 파이팅 했으면 좋겠다. 근데 그렇게 안 키웠잖아. 그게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어머니도 포기하시지 마시라고. 포기는 그 책 있잖아요, 어머님들. 김치 담글 때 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엄마가 진짜 뭐라 해야 되나, 아, 야는 공부가 아닌갑다 하는 순간 아이도 그 마음을 읽어요. 근데 그게 진짜 끝까지 가면 괜찮거든요. 왜 요즘에 뭐 릴스 같은 데 나오는 것처럼 저 뭐 17살인데 뭐 <clears throat> 학교 자퇴하고 뭐 그래서 월수익 2천 올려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유니크하고 좀 별 다른 나랑 다른 세계의 이야기다 보니까 하는 거지. 그게 모든 고등학생들한테 다 적용된다 하면 그게 뭐 릴스에 뜨겠어요, 어머님들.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, 너무 막 엄마의 조바심이 오히려 그러니까 아이들을 망칠 수 있다는 게 좀 이렇게 내가 선행이라는 걸 선두로 맞췄을 적에는 좀 약간 뭐라 해야 되노, 아 뭐 그러니까 애한테 내비칠 필요는 없지만 어 그래 그럴 수도 있어. 성장하는 과정이니까 그럴 수 있어. 근데 자꾸 학원에서 숙제 완성도를 얘기하고 학원 선생님이 자꾸 나를 쪼아. 나 미칠 것 같은 거야. 버티셔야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버티셔야 돼요. 그 타이밍을 버티지 않으면 그 뒤에 그 타이밍은 또 온다고. 그래도 지금 그 타이밍이 왔다 손 치면은 그 타이밍을 내가 이 문제, 이 난국을 내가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를 어머님들 고민하세요. 그래 해결하고 넘어가야지 다음번에 또 다른 문제가 또 생길 거거든요. 그래 맷집이 생기지. 근데 그때 생겼을 적에 막 포기해버리면 계속 우리는 포기라는 걸 가리키고 있다고. 아이들한테도. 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